토인비가 이십 세기의 가장 중요한 사건은 이제 서양이 불교를 만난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이제 불교학 초창기 서구인들이 불교를 연구하게 된 애초의 동기는 이제 선교적, 정치적인 데 있었고, 이들이 불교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할 때 논조가 폄하적이고 비판적이고, 예, 예를 들면 이제 티베트 존상 같은 경우를 악마로까지 표현을 했다고 그러는데 실상이 그, 그랬습니까?
네. 아유, 뭐 저도 이제 불교학 공부할 때 처음 시작할 때는 몰랐는데 책을 읽다 보니까는 어, 그런 표현들이 막 서슴없이 나옵니다. 네. 근데 이제 물론 요새 어, 나오는 불교 개론서, 뭐 불교 서양에서 나온 어, 그런 책 중에는 그런 책은 없습니다. 네. 근데 초창기 연구서에 그런 게 많아요.
네.
그래서 그 대표적인 책 가운데 하나가 제가 여기 적어놨는데, 그 오스틴 와델이라는 사람이 쓴 그 Tibetan Buddhism, 티베트 불교에 대한 그 개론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티베트 불교 역사부터 뭐 여러 가지 풍습 내용 뭐 이런 거를 이제 쭉 정리한 굉장히 어 이제 그런 어 역전인데 천팔백구십오 년도 발간된 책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초창기죠, 어떻게 보면은요.
네.
근데 여기에서 그 데몬, 그 악마, 어, 데몬 뭐 데빌 다 같은 뜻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씁니다.
어.
그래서 이제 부처님에 대해서는 붓다라고 쓰지만은 붓다 옆에 있는 여섯 명의 데몬들은 뭐 이런 식으로다가 기술을 쭉 하는 거예요.
어허.
근데 이 표현이 이 당시만 그런 게 아니고, 그 제가 그 경주 캠퍼스 처음, 어, 부임해갖고 이제 석굴암을 갔는데 거기에 우리말 설명서가 있고 오른쪽에 영어 번역이 있었어요.
네.
읽다 보니까는 거기 데몬이라고 써 있어요.
Oh my God.
그래서 제가 뭐 당장 이제 그 불국사, 어, 계시면서 경주 캠퍼스 학인 스님이 계셨습니다. 네. 말씀드려가지고서 스님 이거 꼭 연락하셔갖고서 수정해야 됩니다. 네. 했더니 나중에 가보니까는 이제 다 지금은 바뀌어 있습니다.
예.
그냥 gods, 그러니까 지오디에서 복수 붙이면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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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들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신장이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이제 무섭게 생기고 했으니까 아마 그 멋대로 그렇게 표현했던 것 같아요.
예. 참.
그래서 뭐 그런 것도 그렇고 불교하면 니힐리즘이다. 그래서 그냥 막 이제 허무주의라고 그 처음에 그 아주 유수한 학자입니다. 어, 발레 푸생 같은 경우에 푸생, 그러니까 벨기에 학자인데 이제 그렇게 불교의 어, 목표는 철저한 허무주의다라고 평을 했는데 그 인식을 개선시킨 사람이 체르바스키예요.
네.
체르바스키 러시아 불교학자. 이건 허무주의가 아니고 칸트와 같은 비판론이다.
예.
그러니까 사람 사고방식을 갖다가 이것도 틀렸고 저것도 틀렸다는 이런 식의 이율배반에 대한 비판이지 이제 허무주의가 아니다라고 그렇게 이제 그, 어, 회복을 시킵니다.
네. 예. 예.
인식을.
예.
이러면서 체르바스키, 아마 체르바스키가 아마 최초로 그 불교에 대해서 아주 강한 어떤 그 호감을 가지고서 긍정적으로 이제 그렇게 서술한 그런 학자일 겁니다.
음. 아. 예.
이러면서 러시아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영어로 책을 많이 썼거든요.
예.
그래서 자기가 영어로 쓰는 책을 쓴 이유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요. 서문에서.
어, 어.
뭐냐 하면은 지금은 인도 사람들이 그 불교에 대해서 많이 연구 안 하는데 음. 나중에 언젠가 인도에서, 그러니까 부처님의 고향이 인도에서 음. 불교학자가 나와서 내 책을 보고서 공부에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래서 이제 영어로 쓴다 이렇게 됐습니다.
카,
물론 러시아 논문도 많이 있지만은 그러니까 영어 논문을 훨씬 더 많이 썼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이후부터 어, 불교를 어, 이제 그 서양에 알릴 때 서양 철학이든지 이런 좀 선의에서 좋은 방식으로 어, 알리는 작업이 시작되었지, 그 이전까지는 어, 사상이든 약간 표현이든 음. 철저한 어떤, 어, 어떤 이교도의 무슨 괴상한 종교라는 그런 전제 위에서 예, 불교를 갖다 표현한 어, 그런 책들이 많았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이제 동양이 뭐 예를 들면 뭐 인도나 이런 데도 전부 다 이제 에, 영국의 식민지화 돼가지고 뭐 오랫동안 제대로 기름이 못 펴고 이제 그런 상태로 어, 있어 버렸으니까, 아, 또 뭐 그, 그 전에 오래 전부터 뭐 한 천년 더 이상 전부터 이제 불교가 쇠퇴하고, 아, 이미 거기는 뭐 무굴 제국부터 하여튼 이제 변화를 거쳐오면서 아, 불교를 또 자체를 찾아보기가 어렵게 되는 형국이기도 하고, 중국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불교의 주도권이 이제 왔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아편 전쟁 이후에 서양에 너무나 이제 짓눌려 가지고 아, 자기들이 너무나 형편없어지면서 어떤 그런 이제 무력에 의해서 어, 물리적으로 굴복을 당하다 보니까 정신마저도 완전히 이제 패배주의로 완전히 젖어가지고 동양의 오천 년의 이 위대한 그 철학이 아예 없었던 것처럼 완전히 서양 철학으로 동양 철학의 그 눈으로만 다시 재조명하고, 근세에서는 뭐 노신이나 이런 사람들이 정말 아큐정전에서도 얘기했듯이 정말 얼마나 패배주의에 젖어가지고 형편없는지를 하여튼 지적할 만큼 정말 중국 천하라는 게 무색할 정도로 그말로 패배주의에 다 젖어가지고 철학 자체도 없고, 이제 철학도 이제 에, 에, 서양인들 또 기독교인들이 와가지고 기독교의 시각으로 이제 에, 동양 철학이라든가 아, 유교라든가 또 어, 뭐 불교조차도 그런 식으로 어, 어, 조명을 하고, 에, 그러면은 이제 한국에도 그런 패배주의가 많았기 때문에 동양 철학의 뭐 임어당이라든가 옥용웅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낸 책의, 에, 책들이 한국 사회도 굉장히 이제 지식인 사회도 한때 풍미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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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도 뭐 칠십, 팔십 년대 저도 이제 그런 책들을 읽어본 적이 있고, 임어당이니 옥용.
서, 어, 네, 서, 선악의 황금시대, 뭐, 어, 옥용웅 씨 같은, 네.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 임어당도 얼마나 뭐 그 책이 또 마-, 많이 또, 어, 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예, 그런 분들이 이제 같은 뭐 임어당이나 옥용웅이가 같은 이제 크리스찬 그 잡지에 같이 이제 편집위원들이었죠. 중국에서 같은 이제 크리스찬으로서.
네.
이제, 이제 그런 그 뭐 크리스찬의 시각으로 볼 수 있는데, 오히려 제가 지금에 와서 봤을 때는 같은 크리스찬이지만은 아, 유형문화 함석헌이 더, 어, 더 폭넓었다 그럴까?
네, 네.
이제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그런 정도까지 안목이 트지 못했으니까 이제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또 사상적으로 많이 의존을 하고, 또 오경훈 같은 분이 뭐 그런 선의 황금 시대를 쓰니까 하여튼 음, 오히려 그 서양의 안목으로 또 크리스찬이 그 불교를 위대함을 되살려냈다면서 그런 식으로 찬미하고 굉장히 영웅시하고 어, 굉장히 그렇게 하는데, 저도 이제 그렇게 다시 그 황금 시대를, 선의 황금 시대에 이렇게 봤더니 전혀 제 안목으로서는 높게 평가할 만한 책이 못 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하여튼 그 한국 사회에서는 그런 그 패배주의적인 시각으로 굉장히 에, 그런 식으로 하여튼 선의 최고의 에, 에, 하여튼 인문학 에, 서적인 마냥 이렇게 한때 굉장히 풍미가 됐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그, 에, 그들의 어떤 그 서양인들의 시각에서 그런 식으로 어, 이제 재단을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맞습니다. 하여간 저는 어, 이제 그런 말 어, 가끔 있습니다.
음.
그 기독교 신자 가운데는 아까 오경훈 같은 사람이요. 그러니까 불교를 연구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네. 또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아마 불교 연구 네. 일 세대는 아니고 이 세, 이 세대 정도에서는 어, 기독교 신앙 가진 분들 중에 그 불교 연구자가 많습니다. 음. 또 특히 여러분 뭐 잘 모르시겠지만은 이 서양 신학대학에 가서 박사학위 받은 분들은요, 음. 불교 논문 쓴 사람들이 많아요.
네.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서양 가서 이 종교학과든지 신학대학 가서 논문 쓰려다 보니까 음. 성경책 갖고 쓰려다 보니까는 쓸 데가, 쓸 거리가 없답니다.
<laughs>
워낙 다 손을 대놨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그 지도교수가 대개 그 너희 전통 종교 쓰라고 이렇게 얘기할 경우에 처음 시작은 그렇게 했었죠.
예. 그러니까 이기영 박사도 다 그렇게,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아마 그 한신대학교 이제 그 모 교수님도 아마 원측, 그 목사님이시지만은 근데 우리 논문 쓰셨고 뭐 제가 많은 얘기 들었습니다.
예. 음.
근데 여기 국내에서 그 당신들 박사학위 논문을 번역을 해서 소개하고 하진 않습니다.
예. 예.
어쨌든 학위를 이제 그렇게 그 서양에서 받아갖고 이제, 어, 오는데 불교 논문 갖고 이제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네. 기독교 신자 가운데는 불교학 연구자가 많은데 네. 불교인들은 옹호를 해갖고 왜 기독교 연구 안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예.
근데 그게 사실은, 어, 얼핏 보면은, 어, 이제 정당한 비판같이 보이지만은요.
예. 예.
이제 그게 아니고 만약에 거꾸로 불교권이 전 세계를 지배해가지고서 만약에 유럽의 원시적인 유럽 사람들이 보니까 어, 기독교를 믿고 있어요.
예.
이런 불, 불자 가운데 기독교 연구자가 많이 나왔을 겁니다.
예.
왜냐하면 연민의 마음에서 참 안타까운 마음에서 <laughs> 그런데 이제 세, 세계 역사가 거꾸로 전개됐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서양 기독교권이 세계를 지배했기 때문에 모든 문명이 다 서구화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동양에서 아시아에서의 근대화는 시간 개념이 아니고 공간, 공간 개념이에요.
예.
그러니까 서양 흉내내기, 모든 행정제도든지 모든 게 다.
예. 예.
그러니까 실제 불교인 가운데에서 뭐 불교 신앙 갖고 있으면서 음. 기독교 연구자가 없는 건 당연합니다.
그래서 거꾸로 이제 불교권이 세계를 지배했다면은 불교 연구자 가운데, 아, 불교 신앙자 가운데 음. 이제 기독교 연구자가 뭐 부지기수였겠죠. 그래서 이제 그것도 그 세계 역사의 어떤 그 종교 정치 역학 관계에 대해서 음.
예.
우리가 잘 분석할 경우에는 아, 이게 그 특별하게 잘못된 일은 아니구나 하고 이제 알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아까 이렇게 어쨌든 앞으로 이제 과제 중에 하나가요. 그렇게 왜곡된 불교학.
음.
아직도 지금, 어, 퍼지고 있는 얘기가, 그러니까 바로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서구 불교학회에 가서 발표하는데 그 토론하는 과정에서, 어, 불자, 불교를 신앙으로 가진 사람은 불교학 연구자가 될 수 없다.
음.
이런 말을 막 하더랍니다. 다 공감들 하고 고개 끄덕거리고. 근데 그게 그 뭐 객관적 연구할 수 없다. 만약에 인문학이라면 그럴 거예요.
네.
그런데 거꾸로 이제 기독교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가 음. 비교해 보면은 기독교 연구자는 기독교 신자가 되면 안 된다. 어, 그러면 난리 납니다. <laughs> 전부 다 독실한 기독교 신자가 위대한 신학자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 겉보기에는 평등 비교하는 것 같지만은, 그러니까 세계 역사가 음. 이제 거꾸로 흘러갔다면은, 어, 정반대 일이 일어났을 것이다.
음.
이렇게 주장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의 과제가 음.
예.
약간 세계 역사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서술, 음. 이것도 우리가 다 다시 써야지 돼요. 그러니까 서구 중심을 쓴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서구 중심의 역사 기술을 다시, 어, 그렇다고 뭐 이 아시아 중심을 쓴다는 얘기도 아니고요. 네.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예.
다시 말해 이제 불교 표현한다면은 연기적으로 쓰는 겁니다.
네.
모든 게 맞물려 가지고서 일어난 거지, 어디가 원래 우월하고 원래 뛰어나고 이래서 세계를 갖다 지배하고 이게 아니라는 점, 이제 이것을, 어, 그대로 드러내는 그런 식의 역사, 세계사도 다시 써야 되고, 약간 저는 모든 학문을 다시 재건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앞으로. 네.
예. 예.
그러니까 불교학만이 아니고.
그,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사, 근대사 이후에 이제 서양의 힘을 많이 빌려서 우리 의식주도 다 서양화되고 교육체계도 다 이제 아, 서양화되고 어, 그런 식으로 아웃사이드로 밀려나는 이제 불교가 자기 보존을 위해서 에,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더 어, 뭐랄까 아, 이제 이제 그 자기의 어떤 주체성을 잃지 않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아, 더 뭐랄까 약간 그런 학문적, 예, 이런 쪽으로 이제 배타적이랄까, 아, 이런 측면이 또 없지 않아 있기도 했지만은 또 살아남아야 되니까 너무 어, 아웃사이드로 이제 밀린 상황에서 이제 그런 측면이 있지만은 이제 기독교적인 어떤 가치가 종교로서의 가치뿐만 아니고 어떤 이천 년 어, 서양의 어떤 역사와 정치, 사회, 에, 철학, 음악, 미술까지를 다 이제 에, 어떻게 보면 주도하고 어, 세계 어떤 혁명적 전환이라든가 이런 데 뒤에도 또 기독교적 사상이 또 있고 이제 에, 했기 때문에 에, 그런 데 대한 더 넓은 안목의 연구랄까, 아, 또 비교 종교학적 연구랄까, 이런 것은 상당히 그 불교계에서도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예, 너무 그런 쪽을 좀 도외시하고 그냥, 그냥 불교만 채우고 저런 것들은 해볼 가치가 없는 것이야, 이런 쪽으로만 그냥, 어, 해버린다면은, 어, 인류사에 이제 같이, 에, 살 수가 없으니까요.
네.
그런 배타적인 자세로는.
네. 네.
어, 어찌됐든 간에, 예, 이천 년 동안, 에, 또 기독교가 끼쳐온 현실적인, 네, 그런 영향력, 에, 그리고 이제, 에, 우리들이 또, 어, 그런 그 음악 미술 역사에 또, 어, 무대 하에서 우리도 이제 살아가고 있고, 어, 우리 의식도 이제 그렇게 변해간 역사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에, 그것을 보고, 어, 또 미래를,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야 될 것인지를, 에, 비교학적으로 다 더 잘 고찰해야만이, 에, 더 또 불교적으로도 더 나은 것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어, 이렇게 할 수 있을 테니까요.
네. 네. 뭐 또 엄밀히 본다면은 뭐 불교, 기독교 할 것도 없습니다. 다 인류 문화유산입니다.
예, 예,
종교유산이고요. 어, 또 하나 얘기한다면은 실제 종교를 구분하잖아요. 네. 근데 종교와 종교가 다르다는 사고방식은 서구에서 비롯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시아 같은 경우에는요, 그 종교와 종교가 다르다 이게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어, 그 사월 초팔 되면은 절에 갔다가 제삿날 유교식으로 제사 지냈다가 뭐 보면 무당 불러가 푸닥거리 합니다.
어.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을 위한 게 종교지 종교를 위해 가지고 사람들이 편을 가르는 게 아닙니다.
예, 예.
근데 그 서구에서 이제 이슬람교, 기독교, 카톨릭 음.
아하.
여기에서는 이제 종교와 종교가 절대 뭐 카톨릭 믿으면서 개신교도 믿는다, 이슬람교도가 동시에 개신교도다, 이건 불가능합니다.
예. 예.
그래서 오히려 그 종교라는, 어, 이제 그런 이름을 달고 있지만은 실제 서구 종교는, 어, 종교라기보다도요, 그러니까 사회 조직의 성향이 더 강합니다.
예.
왜냐하면 조직과 조직은 섞이지가 못합니다. 절대 조직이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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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종교는 진리를 추구한다는 면에서 혹은 어떤 궁극을 추구한다는 면에서 공통되기 때문에 그 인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인도도 뭐 비슈누 신 사당에 가서 기도했다가 가네파티 사당에 갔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그렇죠. 예.
근데 인도도 실제는 다종교 국가예요.
예.
근데 서양 사람들이 자기들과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네. 인도 종교를 모두 묶어가지고서 힌두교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근데 힌두교는 없습니다.
예. 예.
힌두교는 교서도 없고요.
그렇죠.
서양이 만든 조작입니다. 근데 원래는 브라만 믿는 종교, 가네파티 믿는 종교, 뭐 시바신을 믿는 종교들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네. 서로 배척하지 않기 때문에 왜 진작부터 종교다원주의가 발달한 게 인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예, 목표는 하나지만은 회원자들은 다르게 말한다 이런 식의 이 베다의 가르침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음. 음. 네. 예.
그래서 진작부터 타 종교를 존중하는 이제 그런 어, 풍토가 이삼 년 전 동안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인도에서는 종교 간 갈등이 힌두교 내에서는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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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다시 또 나중에 이슬람 예. 이제 어떤 배타성을 갖고 있는 이런 또, 어, 종교가, 그러니까 셈족 계통의 종교가 들어와서 다시 또 힌두교가 뭐 정당방위 같이 다시 또 뭉치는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예. 예. 그렇죠.
근데 우리 그 호계 삼, 어, 저 삼성가 하는, 어, 그런 일화도 있지만은 유불선 같은 경우에도 뭐 나는 불교니까 너는 유교는 안 쓰고 이거 아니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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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교지만은 불교를 알고 불교지만은 음. 도교를 알고 하면서 이제 자기 삶을 어, 잘 그렇게 풍요롭게 하는 그런 종교로다가 수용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종교가 원래는 서로 이제 그, 어, 어떤 종교든지 간에 네. 어디에 소속되어 있다 하는 그런 관념은 네. 그건 종교와 무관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미래, 미래 사회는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신불 융합하듯이 일본이 처음에는 신도하고 대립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어, 어, 편안하게 또 이제 조화롭게 신도는 그러니까 외호하는 그런 세속을 담당하는 이런 역할을 하고 불교가 중심에 있는 그런 역할로 이제 그 종교, 그러니까 이중 종교 생활, 그러니까 신도도 믿고 불교도 믿는 이런 네.
예. 예.
식의 이제 패턴이 또 정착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네. 앞으로 저는 미래, 미래 사회에는 이 종교와 종교의 선을 갖다가 가르는 이 선이 자꾸 지워지는 이제 그런 작업이 필요할 것 같고, 아마 그 작업은 서구에서는 벌써 시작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서구도 이 불교 사원에 기독교 신자 많이 있고요.
예. 예.
전혀 그거 개의치 않고 다 수용을 하고, 예, 달라이라마 스님 법문할 때도 뭐, 어, 개신교, 카톨릭 다 누구든지 와서 아주 기쁘게 법문 듣고 또 이제, 어, 그런, 어, 분위기가 벌써 시작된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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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게 뭐 틱낫한 스님 거기 그 뭐야 수행센터 그 프랑스에 거기 가보니까 거기에는 그 부처님 예수님 상이 같이 이렇게 <laughs> 있고, 거기 워낙 기독교 신자들이 많이 오니까 크리스마스 파티도 이제 하고 <laughs> 축제도 하고, 아, 이러죠.
네. 네.
예. 그 이제 그 김 교수님께서는 이제 기독교 신학에서 기독교 신자들에게 이제 신앙을 제공하는 신학이 조직 신학인데, 그 합리성, 비과학성으로 인해서 기독교가 쇠퇴하는 원인도 됐지만은 그것이 있어 현대까지 기독교 신앙이 유지되는데, 불교인 조직 신학에 비견될 만한 이제 불교학이 없다고, 어, 그랬어요. 이제 실제 그렇습니까? 어.
어, 이게 과거에는 있었습니다. 뭐 과거에 종학이에요, 종학.
아, 아, 아,
천태 종학, 화엄 종학 할 때. 여기는 뭐 수행법부터 법화 기도든지 다 시스템이 있었거든요.
어허,
근데 현대 불교학이 발생하면서 그러면 사라집니다.
어허, 아,
그러니까 종학이 권위를 잇습니다. 종학이요.
어허,
뭐 다른 것보다 법화, 화엄 뭐 이런 식의 이 대승경전 신봉하는데 현대 불교학에서 대승불교는 후대 이제 만들어진 음. 이제 그런, 어, 불교다. 이런 말만 듣더라도 벌써 다 이제 우리가 흔들립니다.
아,
뭐 천태 오십여 판 얘기하는데 오십여 판에서 얘기하는 그 천태가 각 경전의 그런 시기를 매겨가지고서 이제 그 재정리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현대 불교학에서는 각 경전마다 성립 시기가 있어요.
예,
거기 써 있는 언어, 그 다음에 거기에 네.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을 분석을 하면은요, 음. 이 경은 언제 만들어졌고, 이건 음. 언제 창작되었고, 이게 다 나옵니다.
아,
이러다 보니까 천태 오십여 판은 그러니까 본인이 그냥 꾸민 거예요.
<laughs>
이러다 보니까는 그냥 우리가 어, 지식으로는 배우지만은 실제 거기에 믿음을 갖고서 신앙생활하지 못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현대 불교학이 생기면서 과거에 그 이제 이 불교 전통 불교권을 어, 지탱하던 그 어떻게 보면 어, 체계적인 어떤 불교 이해인 종학이 예, 다 설득력을 상실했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과거로 돌릴 수도 없어요. 벌써 믿지 않기 때문에, 네, 벌써 다 객관적으로 검증됐기 때문에 현대 불교학에서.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거꾸로 그렇게 됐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이 전통 불교권에 희망이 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현대 불교학이 들어왔는데 보니까 무주공산이에요.
음.
그러니까 실제 철저하게 그 실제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들, 그러니까 진짜 불교, 그냥 어, 혼입되지 않는 불교 핵심들, 음. 이런 것들을 다 추려가지고서 재조직을 해가지고 어, 진짜 그 새로운 어떤 신흥 종교가 아니고요.
음.
어, 철저한 객관적 어떤 부처님 가르침에 근거한 음. 불교의 수행과 신행 시스템을 재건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아직은 그게 이제 완성되지 않았지만은 음. 오히려 어, 과거의 조직신학에 해당하는 음. 불교의 그런 그 종학이 음. 이제 지금 설득력을 잃었다는 점이 음. 오히려 더 어, 불교의 근본을 다시 부흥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기회를 어, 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